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여러분 새벽부터 또 주님 앞에 엎드려 우리가 기도함으로 출발하는 이 복된 주의 날, 주님 안에서 최고의 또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최고의 주일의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7장 8절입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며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마태복음 17장은 변화산 사건이지요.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따로 헬몬산, 높은 헬몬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지금도 헬몬산은 참 높고 올라가면 굉장히 특별한 신령한 은혜가 느껴지는 그곳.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오셔서 우리 17장 사건을 묵상하게 되면 엄청 은혜가 되는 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이 나셨고요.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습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우리 예수님과 함께 말씀 나누는 것이 제자들의 눈에 보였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지어가지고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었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어요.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제자들이 엎드려서 심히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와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면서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고 일어나라 하십니다. 제자들이 눈을 들고 눈을 떠서 보니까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시간에 이런 은혜, 이런 역사 속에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율법의 대표자 모세 사라져야 됩니다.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도 사라져야 됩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만 보이더라가 우리 지역교회, 민족교회, 우리 한국교회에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임재 속에 우리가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나갈 때 피곤하고 고단한 심령들 새 힘을 얻고 상처받은 심령들 주님이 보듬어 주시고, 오늘 또 여러분 한 주간 동안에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오는 모든 우리 성도들 그 짐을 주님께 내려놓고 오늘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고 하시는 참 위로부터 내리시는 은혜로 쉼을 회복하게 되어지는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변화산상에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계시하시는 이 말씀입니다마는 오늘 또 내 심령 속에서부터 이것도 사라지고 저것도 사라지고 복잡한 모든 것 다 사라지고 오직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만이 마음의 왕좌에 임금님으로 좌정하셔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오늘도 우리 교회 안에 지역교회, 민족교회, 우리가 각자가 섬기시는 교회 선교 현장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임금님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 앉으셔야 되는 그 왕좌에 앉으셔서 여러분 오늘도 최고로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주의 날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와 영광과 감사와 존귀를 올려드리며 여러분 오늘 하루도 복된 예배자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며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니라. 이런 주의 복된 날 되기를 전도제자 선교제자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예배자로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세계가 복음화되는 그날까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화이팅 하시고 새벽기도 함께 달려가시죠. 화이팅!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주의 백성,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제자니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예배자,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전도자라. 주의 사랑 안에서 한 몸 된 우리들은 사랑을 나누는 치료자가 되리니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닮아가도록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만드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주의 백성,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제자리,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예배자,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전도자라. 주의 사랑 안에서 한 몸 된 우리들은 사랑을 나누는 치료자가 되리니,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닮아가도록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만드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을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교회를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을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교회를 더욱 더 사랑. 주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의 은혜로 붙드소서. 복음의 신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영광 선포케 하소서. 주의 영광 선포케 하소서.